비록 명을 벽제관에서 패퇴시키긴 했지만은 우리도 상황이 좋지는 않소. 주군께서 남부 지역으로 퇴각해도 좋다고 하셨소.
현재로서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날씨는 춥고 보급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병사들의 고통이 이만저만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조선과 명을 등지고 무조건 물러나는 것도 위험스러운 일입니다. 그들이 언제 우리 뒤를 칠지 모르지 않습니까?
좋은 지적이요. 그래서 철수하는 부대를 총동원하여 진주성을 공격할 생각이요.
그러나 진주성은 전쟁 초에 공격을 시도했다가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더욱더 진주성을 공격해야 할 것이요. 우리가 진주성을 함락한다면 적은 우리의 군세를 얕보지 못할 것이고 전에 패한 서력도 할 수 있을 것이요.
맞습니다. 조선과 명이 감히 원군을 보낼 엄두도 내지 못할 군세를 과시하며 단숨에 성을 떨구어야 합니다.
그렇소. 자, 모두 출근할 채비를 서두르시오. 조선과 명이 움직이기 전에 진주성을 함락시켜야 하오.
진주성을 삼면에서 포위했습니다. 그러나 남쪽에는 이미 명군이 진을 치고 있어 성을 지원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도 수송기를 이용하여 병력을 진주성으로 실어 나르고 있다고 합니다. 시간을 끌면 우리에게 손해입니다. 단숨에 성을 점령해야 합니다.
좋소. 성을 공격하여 함락시키고 한 명의 적도 살려두지 마시오.
예, 걱정 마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자, 어서.
생일 기회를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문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 갑니다. 때를 기다렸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찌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당할 줄이야. 당하지 않을 겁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자, 어서.
제이쇼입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그렇게 합죠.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방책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찌할까요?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이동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습니까? 레벨이 올랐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찾으셨습니까?
제이쇼입니다.
믿어주십시오.
모두 이동하라.
찾으셨습니까? 하겠습니다.
모두 이동하라.
믿어주십시오.
모두 이동하라.
자, 어서.
여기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믿어주십시오. 가겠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그렇게 하지요.
저를 불렀나요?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저를 불렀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약속대로 다시 돌아왔다.
여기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될 수는 없습니다.
거기다
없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좋은 방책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투 대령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본이 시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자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좋은 방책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책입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찾으셨습니까?
좋은 방책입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이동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동시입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어찌할까요?
저를 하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네. 어찌할까요? 이동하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망하지 않을 겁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가고 있습니다.
상인이 도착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가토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제게 기회.
상인이 떠났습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와카자키미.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만세!
모두 이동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만세!
찾으셨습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주를 내리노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제게 기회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만세! 만세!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홍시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원문만 하십시오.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레벨이 올랐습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세이쇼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와카자키만 기다리십시오. 역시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저를 불렀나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걱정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설마 이게 나의 마지막은 아니겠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레벨이 떨어졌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떨어졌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당할 줄이야.
저를 불렀나요? 가고 있습니다.
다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레벨이 떨어졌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끝나다니.
한 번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내가 다시 돌아왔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약속대로 다시 돌아왔다.
이동하겠습니다.
무슨 제가겠습니까?
이동하겠습니다.